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영화감독이자 뷰티 유튜버인 킴닥스입니다. 지금 중앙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에 재학 중인 대학생이기도 하고요. 저 또한 경쟁률이 진짜 엄청 치열했던 대학 면접을 통과해서 당당하게 입학을 하였는데요. 제가 합격했던 전형에 대해서도 굉장히 궁금해 하시던데 학과 전체 통합해서 딱 삼십 명 뽑는 좀 말도 안 되는 그런 인재 전형이었어요. 하지만 정말 열심히 준비한 덕에 어, 당당히 합격했었고 다른 대학교 면접들도 면접을 보면 다 통과를 했었던 그런 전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저의 면접 꿀팁들을 다 전수해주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스킵하지 말고 꼼꼼히 보세요. 첫 번째 꿀팁입니다. 면접 준비하고 있는 당신, 지금 당신이 준비하고 있는 학과의 수업 이름 알고 있나요? 교수님 성함 알고 있나요? 시간은 알고 있나요? 교수님이랑 시간까진 좀 오버고 어, 그래도 내가 가고 싶은 학과의 수업을 알고 있는 거, 사실 이건 좀 기본 아닌가요? 근데 면접 학원이나 가이드에선 이런 내용까지는 다루고 있진 않는 것 같아요. 왜일까요? 사실 이것까지 디테일하게 물어보진 않거든요. 근데 그렇기에 이거는 진짜 결정적인 한방이 될 수 있습니다. 면접에서도 그리고 여러분 인생에서도. 실제 저의 면접 썰입니다. 어, 제가 면접실에 굉장히 긴장해서 딱 앉아있는데 면접관분이 포트폴리오랑 뭐 이런 생기부를 쫙 보시더니 저한테 굉장히 친절하고 온화한 미소로 그러시는 거예요. 아, 학생 정말 대단해요. 학생은 우리 학교에 와서 배울 게 없겠어요. <laughs> 면접 상황에서 이런 칭찬을 들은 거 되게 약간 감개무량하면서 기분 좋은 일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칭찬 들었다고 제가 만약에 아, 감사합니다. 저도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라고 했었으면 떨어졌겠죠? 당연히 떨어졌죠. 근데 그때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저는 진짜 배울 게 굉장히 많다고 생각해요. 제가 커리큘럼을 찾아보니까 중대 신방과에는 땡땡 교수님의 애니메이션 제작 실습이라는 수업이 있는데 이 수업은 저의 막 이러이런 저런저런 꿈의 꿈 내용은 어, 인터뷰 영상 같은 거 찾아보면 많이 나와 있거든요. 조금 기니까 생략하고. <laughs> 이런 저의 꿈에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수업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이 교수님의 이러이러한 수업의 이런 커리큘럼은 저한테 이런 점이 굉장히 도움인 것 같고 또 이러이러한 것들을 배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여러분이 만약에 면접관이셨다면은 어떻게 생각했을 것 같나요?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 물론 제 얘기긴 하지만 그 당시 그때 그 면접관님들 앞에 앉아있던 그 학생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을 것 같아요. 아, 얘는 우리 학과가 명성이 있어서 들어오려고 하는 게 아니구나. 성적에 맞춰서 들어오려고 하는 게 아니구나. 얘는 정말 배우고 싶어서 들어오고 싶어하는 학생이구나. 라는 굉장히 긍정적인 인상을 줄 수가 있겠죠. 내가 가고 싶은 학과의 커리큘럼을 미리 확인하는 거. 이거 제가 아까 여러분의 인생에서도 또 도움이 될 거라고 했잖아요. 저는 원래 땡땡 대학교의 언론학과를 가고 싶었어요. 왜? 음, 그냥 거기가 되게 유명하대요. 그래서 커리큘럼을 찾아봤는데 어, 이건 제가 배우고 싶은 내용은 아니었었고, 그래서 다른 학교의 뭐 언론, 미디어 학과들을 정말 정말 많이 찾아보고 제가 진짜 배우고 싶은 내용들이 있는 그런 커리큘럼이 있는 학교들을 추렸고요. 그중 하나가 제가 지금 입학했던 중대 신방과였습니다. 그래서 전 졸업할 때가 다 지금 되어서 돌아보니까 그동안 사 년 동안 배운 것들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온 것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그마치 사 년이에요. 대학 와서 끝이 아니에요. 돌다리? 좀 거창하면 발판? 같은 겁니다. 대학 이름 중요한가요? 한국에선 좀 중요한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전 대학 이름보다도 대학 기간을 어떻게 채웠는가가 훨씬 더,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이 원하는 대학이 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좌절하지 마세요. 대학 졸업할 때 사회가 어떤 부여해준 그런 타이틀을 뛰어넘는 사람이 되는 게 훨씬 더 멋있지 않을까요? 두 번째 꿀팁입니다. 면접은 나의 이야기임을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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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 밥 뭐 먹었는지 얘기할 때 여러분 떠세요? <laughs> 아니죠? 왜? 어, 내 이야기잖아요. 내가 경험했던 얘기고 내가 방금 먹었던 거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는 거잖아요. 면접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나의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긴장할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그래서 더더욱 생뚱맞은 소리 하면 안 되겠죠? 내가 쓴 자소서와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 그건 면접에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거짓말한 것 같잖아요. 누가 대필해 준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 면접 가기 전에 관련 전공서적 읽기? 아니요. 그냥 여러분이 쓰신 자소서를 열 번, 백 번 읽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자소서에 대한 얘기를 틀리면 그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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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명적이에요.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내 자소서를 좀 객관적으로 보면서 한번 생각해보세요. 내가 면접관이라면 어떤 부분을 물어볼까? 그 분위기를 또 내가 리드할 수도 있습니다. 생각 안 해본 부분 아닐까요? 면접 보러 가서 내가 그 분위기를 리드한다? <laughs> 하지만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연습이 살 길입니다. 파이팅! 세 번째 꿀팁입니다. 면접관은요, 여러분, 사람이에요. 에이아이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대화하듯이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면접관 앞에서 뭘 대단하게 어필해야겠다는 마음이 너무 크면요. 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면접관이 닥스양, 그래서 오늘 간식은 뭐 먹었죠? 라고 물어보면 오늘 간식은 인절미 마카롱 먹었습니다. 이렇게 딱 깔끔하게 얘기해야 되는데 그 짧은 시간 안에 나를 막 어필해야 되는 거야. 나의 막 그런 걸 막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이런 대답을 하게 돼요. 네, 저는 어린 시절 쫀득쫀득한 것을 참 좋아했는데요. 그래서 부모님께서는 늘 쫀득쫀득한 것을 많이 만들어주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고소한 콩가루를 좋아했고요. 음, 어린 시절 부모님과 함께 만들던, 어, 함께 빚던 인절미는 아직도 기억이 나네요.
그 콩가루의 고소함을 느끼다 보면은 음, 하늘이 뭐 어떻게 되는 것 같았고, 아, 그래서 제가 오늘 먹은 네! 됐습니다! 라고 면접관이 말을 끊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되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 거기 앉아 계신 면접관 분들은 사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거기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보면 음, 친구들하고 대화를 하는 상황보다 훨씬 더 나의 이야기를 더 잘 들어줄 상태? 더 양호한 상태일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보면. 그렇기에 면접관과 대화를 한다고 생각하고 내가 어떤 대답을 하면 이 사람이 호감을 느낄까에 더 집중하세요. 나는 면접관한테 내 정보를 따다다다다다다 주입하러 가는 게 아니에요. 그건 이미 서류와 자소서로 그분들이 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주어진 면접 시간 동안은 내가 얼마나 능력 있는 사람인지 좋은 사람인지 어필하러 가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작지만 굉장히 큰 차이인 이 포인트 잊지 마세요. 또 이것과 이어서 네 번째 꿀팁입니다. 바로 두괄식 대답. 질문에 대한 대답을 먼저 명료하게 한 뒤 그 부연 설명은 그 이후에 하세요. 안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내가 인절미 마카롱을 먹었습니다 라는 중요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면접관이 먼저 말을 끊어버릴 수도 있어요. 듣는 면접관도 지루해 하겠죠? 그래서 먼저 질문에 그들이 원하는 답을 먼저 딱 명료하게 말해주고요. 그 다음에 부연 설명, 그리고 뭐 나의 생각 이런 것들을 덧붙이는 식으로 말하는 습관을 평소에 노력해보세요. 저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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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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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의 말이라든지, 저는 이러이러한 경험이 그런 능력을 함양해줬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러이러이러한 것을 느꼈고 저러저러저런 것을 느끼고 이런 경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라는 식으로요. 그리고 다섯 번째 꿀팁입니다. 첫인상, 끝인상. 아까 제가 말했죠? 면접관도 사람이기에 첫인상 굉장히 중요합니다. 용모의 단정함, 아 이건 제가 내일 어, 면접 메이크업으로 또 다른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무튼 용모의 단정함, 자세, 그리고 어떤 어투 등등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많죠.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요. 문 열 때 벌컥 열고 들어오는 것보다 그렇지 않은 게 훨씬 좋은 인상을 줄 거고요. 들어와가지고 그냥 하는 둥 마는 둥 인사하고 이렇게 앉는 것보다는 딱 두세 발 딱 와서 탁 인사하고 탁탁 가서 똑바로 앉고, 그리고 앉을 때도 등받이에 이렇게 기대가지고 이러고 앉는 것보다 딱 등받이에서 등 떼고 등 꼿꼿이 펴고 어깨에는 힘 빼고 턱 들지 않고 턱 적당히 내리고 그리고 팔은 힘 빼고 허벅지에 딱 놓은 상태로 면접관의 어떤 질문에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그런 단정한 용모를 보여주는 게 훨씬 좋은 인상을 남기죠. 이 자세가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많이들 놓치는 거, 나갈 때. 사실 첫인상 좋으면 뭐예요? 나갈 때 문 벌컹! 덜컹! 벌컥 덜컹! 벌컥 덜컹! 나갈 때도 인사하고 문 조용히 닫고 나가는 게 마지막까지 퍼펙트하게 좋은 인상을 남기는 팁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여섯 번째 꿀팁입니다. 실수, 모르는 거, 센스. 요 세 가지 단어 기억하세요. 긴장하면요, 면접관이 어떤 질문을 했을 때 내가 잘못 이해하고 엉뚱한 대답을 할 수 있어요. 사람이니까 뭐 실수는 할 수 있어요. 안 하면 좋겠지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럴 때 너무 긴장해버리면, 울어버리면 <laughs> 어떡해요? 그냥 면접 때 엉엉엉 울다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럴 땐 울지 말고, 아, 제가 너무 긴장을 해서 잘못 이해... 다시 할게요. 긴장했어.
진짜 긴장.
<laughs> 그럴 땐, 아, 제가 너무 긴장한 나머지 잘못 이해했나 봅니다. 너무 오고 싶은 학교라서요. 요렇게 뭐 실수 또한 약간 나의 어떤 간절함을 귀엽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요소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건 정말 센스죠. 그리고 모르는 게 나왔어요. 당황하지 말고 그냥 인정하세요. 아, 그건 제가 모르는 부분이었습니다. 하고 최선을 다해서 그래도 아는 부분에 한해서는 설명을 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 뽑아주시면 제가 이 땡땡과에서 더 많이 배워가겠습니다. 더 많이 알아가겠습니다. 크. 여러분, 면접도 삶도 어떤 상황이더라도 센스가 있으면 헤쳐나갈 수 있으니까요. 너무 긴장하지 말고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잘 이겨내실 수 있으니까요. 화이팅입니다. 마지막 대망의 일곱 번째 꿀팁입니다. 미친 자신감. 여러분, 근데 이 미친 자신감은요, 막 나대고 까불고 막 이상한 짓 하고 특히나 예의 없이 구는 건 절대 절대 아니에요. 이해하기 쉽게 제 썰을 들려드릴게요. 빡세기로 유명한 어떤 면접이었습니다. 딱 면접 때 들어가서 바로 제 소개를 했어요. 안녕하십니까. 한국을 세계에 싣는 영상 제작자를 꿈꾸는 김다은입니다. 면접관이 두 분이셨는데 한 분은 뭐 듣는 둥 마는 둥, 아, 예, 예, 예. 가서 앉으세요. 하지만 기죽지 않고 미소를 잃지 않았죠. 근데 다른 한 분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어? 뭐라고요? 그게 뭔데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막 했어요. 그랬더니 그게 뭐냐는 거예요. 그게 어떤 꿈이냐? 그래서 제가 저는 애니메이션도 만들고 영화도 만들고 새로운 플랫폼에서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 그런 새로운 다양한 콘텐츠들을 많이 만들어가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딱 그러는 거예요.
그게 쉽나? 그런 사람 없잖아요. 아직도 그분의 얼굴이 생각나요. <laughs> 어, 이 상황에서 너무 긴장하고 너무 상처받고 너무 당황한 나머지 울면 돼요? 안 돼요? <laughs> 근데 그때 제가 뭐라 할게요. 전 그때 자존감과 자신감이 여기까지 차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이 될 거예요. 잘했어. 압박 면접으로 정말 유명한 면접이었는데 어땠겠어요? 진짜 딱 그 대답 이후에 면접관 분들이 그렇게 분위기가 훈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아주 훈훈하게 마무리를 하고 좋은 결과를 얻고, 하지만 저는 가지는 않았죠. 그렇습니다. 무튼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 자신감은 잃지 마세요. 이건 살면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나한테 자신감이 없으면 모두가 나를 하찮게 봅니다. 하지만 내가 나를 믿잖아요. 그럼 누구든 나를 함부로 할 수 없어요. 여러분 스스로를 항상 믿어주시고요. 그리고 그래도 난 조금 떨린다 라고 하시면 제가 언제나 뒤에서 든든하게 우리 구독자들 응원하는 거 잊지 마세요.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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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제가 무려 일곱 가지 대학 면접 꿀팁을 전수해드렸네요. 여러분 이제 합격할 일만 남으셨어요. <laughs> 저는 여전히 원서 쓰는 요 시기가 돌아오면요. 이때 그 가을 향기, 가을 공기 이런 게 막 생각나면서 기분 되게 좋아요. 그때 저는 어떤 두려움이나 막 걱정보다는 뭔가 그 막연한 설렘, 곧 탈출이다라는 <laughs> 그런 어떤 퀘스트를 막 깨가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두근거리고 설렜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때 그럴 수 있었던 건 딱 두 가지 이유에서였던 것 같아요. 내가 대학을 타이틀로 생각하지 않았던 거. 그래서 그 학과에서 뭘 배우는지에 관심을 가졌던 거. 그래서 그걸 배울 생각을 하니까 또 굉장히 구체적인 어떤 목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더 막 열정이 샘솟고 에너지가 막 샘솟았던 거죠. 다른 하나는 자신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제가 지원했던 전형들이 특히나 좀 약간 그런 빡센 전형들, 어려운 전형들이었어요. 뭐 학과 전체 통합해서 삼십 명 뽑는다든지, 전형에서도 되게 적은 인원을 뽑는다든지, 아니면 그 해에 처음 나온 무슨 창의논술 보고 막 이런 전형들 등등등등 다 그런 것들이라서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이 말리셨는데요. 그때 저는 그랬어요. 어쨌든 뽑기는 뽑잖아요. 뭐 <laughs> 어, 안 되면은 그건 뭐 그때 가서 생각하죠 뭐 막 이랬었단 말이에요. 전 될 거예요. 막 이렇게 어, 얘기를 하곤 했었는데, 사실 너무너무 달성하고 싶었던 것이라서 저도 좀 고집을 부렸고, 그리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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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준비했었기 때문에 그때 저의 그 고집과 오기를 합격이라는 어떤 결과물로, 열매로, 어떤 합격의 역사로 <laughs> 만들었었죠. 무엇이든 만들고 달성하는 건 스스로를 믿고 열심히 하는 여러분의 몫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그 과정에서 여러분께 계속 좋은 동기부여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저는 사람마다 굉장히 놀라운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고 각성하셔서 생기발랄한 놀라운 에너지를 한번 그 나이에, 그 어린 나이에 한번 뿜어보시는 경험을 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때 그랬었고, 그리고 그 에너지를 뿜었던 그 기억이 아직까지도 남아있고 여전히 굉장히 좋은 기억이면서 어, 설레는 경험이거든요. 그럼 모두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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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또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뭐 뷰티, 메이크업 관련, 라이프스타일, 꿀팁, 생각 등등등등등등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고요. 저의 더더더더 사적인 일상을 공유하고 싶다면 instagram으로 놀러오세요. 영상 올릴 때마다 놀러오시게 알람 꼭 켜놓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 설마 영상 지금까지 봤는데 아직 구독하기 안 누르신 분은 없겠죠? <laughs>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